함께 우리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오 장을 찬양하시겠습니다. 사백이십오 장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다시 한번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명기 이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신명기 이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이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내가 그데못 광야에서 헤스본 왕 시혼에게 사자를 보내어 평화의 말로 이르기를 나를 네 땅으로 통과하게 하라. 내가 큰 길로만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라. 너는 돈을 받고 양식을 팔아 내가 먹게 하고 돈을 받고 물을 주어 내가 마시게 하라. 나는 걸어서 지날 뿐인즉 세일에 거주하는 에서 자손과 아르에 거주하는 모압 자손이 내게 행한 것 같이 하라. 그리하면 내가 요단을 건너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땅에 이르리라 하였으나 헤스본 왕 시혼이 우리가 통과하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네 손에 넘기시려고 그의 성품을 완강하게 하셨고 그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음이 오늘날과 같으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이제 시혼과 그의 땅을 네게 넘기노니 너는 이제부터 그의 땅을 차지하여 기업으로 삼으라 하시더니 시혼이 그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하여 야하스에서 싸울 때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우리에게 넘기심에 우리가 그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모든 백성을 쳤고 그때 우리가 그의 모든 성읍을 점령하고 그의 각 성읍을 그 남녀와 유아와 함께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진멸하였고 다만 그 가축과 성읍에서 탈취한 것은 우리의 소유로 삼았으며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모든 땅을 우리에게 넘겨주심으로 아르논 골짜기 가장자리에 있는 아로엘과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으로부터 길르앗까지 우리가 모든 높은 성읍을 점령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으나 오직 암몬 족속의 땅 얍복 강가와 산지에 있는 성읍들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가기를 금하신 모든 곳은 내가 가까이 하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우리에게 손해를 부르는 이유들이 참 다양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하나가 쓸데없는 고집이 우리에게 손해를 불러오죠. 쓸데없는 고집을 부리다 보면 우리에게 화가 오게 마련입니다. 그건 신앙인도 예외가 아닙니다. 성경에 보게 되면 쓸데없는 고집을 부리다가 엄청난 고난을 당한 사람이 나오죠. 바로 요나라는 사람입니다. 요나. 니느웨로 가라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들었는데 그 음성을 듣자마자 마음 가운데 니느웨는 안 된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 나라 사람들은 멸망해야 된다는 마음이 그의 마음 가운데 생각에 가득 찼습니다. 그리고는 짐을 꾸려서 다시스로 도망을 갔죠. 얼마 있지 않아서 큰 광풍을 만나서 자신은 물론 뱃사람들까지 다 물에 빠져 죽게 될 그런 위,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자기 생각, 자기 고집이 강한 사람 함께 있으면 광풍을 만나게 된다라는 그런 교훈 아니겠습니까? 지나치게 자기 고집을 부리는 사람과 함께 있다 보면 우리가 화를 면하기 어렵다는 그런 성경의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결국 큰 물고기 뱃속에서 회개하고 나서 그 다음에야 비로소 광풍이 잔잔해지고 뱃사람들도 살게 되었다는 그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바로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신앙적이라고 해도 우리가 신앙적이라는 것 하나를 가지고 잘못 고집을 부리게 되면 그 역시도 우리에게 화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쓸데없는 고집을 부려서 나라 전체를 몰살하게 만드는 사람의 이야기가 나오죠. 헤스본 왕 시혼이라는 사람입니다.
이스라엘은 앞서 암몬과 에돔과 모압을 지나왔습니다. 근데 그들이 그 땅을 지나올 때 왕의 대로를 통해 지나지는 않았습니다. 가장 크고 좋은 길을 통해서 그들이 지나가는 것을, 그 땅을 지나가는 것을 에돔과 모압이 막지는 않았지만, 그러나 변두리를 돌아가는 것까지 막지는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이 시혼에게 보낸 사절단이 그들에게 와서 말을 합니다. 이스라엘이 에서 자손과 모압 자손의 길을 그렇게 충돌 없이 잘 지나왔습니다. 그러니 우리를 그렇게 지나가게 해달라고 하는 그러한 요청이었습니다. 우리 목적 이 땅이 아닙니다. 요단강까지 우리가 가는 게 목적이니 우리가 잘 지나가도록 길을 열어주면 좋겠습니다. 그 땅을 지날 때 모든 음식과 물은 우리가 돈을 주고 그렇게 사 먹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십구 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세일에 거주하는 에서 자손과 아르에 거주하는 모압 사람이 네게 행한 것 같이 하라. 그리하면 네가 요단을 건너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땅에 이르리라 하였으나. 그냥 지나가게 해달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지나가는 게 목적이니까 지나가게만 해주십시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땅을 향해 갈 뿐입니다. 이십육 절로 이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그데못 광야에서 헤스본 왕 시혼에게 사자를 보내어 평화의 말로 이르기를 나를 내 땅으로 통과하게 하라. 내가 큰 길로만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라. 너는 돈을 받고 양식을 팔아 내가 먹게 하고 돈을 받고 물을 주어 내가 마시게 하라. 나는 걸어서 지날 뿐이죠. 그냥 걸어서 지나가는 거니 그 길을 좀 열어달라고 하는 그런 표현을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그 말을 듣지 않습니다. 삼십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헤스본 왕 시혼이 우리가 통과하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네 손에 넘기시려고 그의 성품을 완강하게 하셨고 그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음이 오늘날과 같으니라. 이 시혼 왕의 완고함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사용되어졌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결국 그가 모세의 손에 넘겨지게 되었다. 근데 여러분 이 이야기를 보게 되면 기회가 있었죠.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나가는 그 길을 잘 열어주기만 하였어도 이런 일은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 기회를 놓치게 된 것이 바로 완고해진 마음 때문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의 성품을 완강하게 하셨고 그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다. 그 완고함이 결국 그에게 화를 불러왔습니다.
마음의 유연성을 길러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쓸데없는 고집이 결국 패망으로 이어지게 되는 거예요. 만약 모세의 제안을 받아들였다면 헤스본은 진멸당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냥 평화롭게 그 모든 것들이 끝났을 거예요. 왜 그가 완고해진 것일까요? 생각해보면 완고해질 이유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 모세를 찾아온 이스라엘 사람들, 이 모세와 함께 찾아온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광야에 방황하는 민족에 불과해요. 잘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이 어떤 곳에 근거지를 두고 땅을 얻기 위해서 침략전쟁을 벌이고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닌 건 너무나 분명합니다. 시혼도 아마 그 사실을 알았을 거예요. 이미 여러 통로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에서 자손을 통해 그 길을 지나서 우리에게 오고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는 그들의 그 말을 믿지 않았어요. 그들이 걸어온 그 길을 보게 되면 그들이 어떤 길을 가고 있다고 하는 게 분명히 눈에 들어왔을 텐데 그 사실을 믿지 않았습니다. 만약 정말 부담스러웠다면, 그렇게 그들이 자신들의 땅을 지나가는 게 정말 부담스러웠다면 여러분 이렇게 할 수도 있지 않았을까요? 전략적으로 자신들이 유리한 땅으로만 지나가도록 그들을 그렇게 안내하는 거죠. 전략적으로 자신들이 우위에 있는 그 땅에 병사들을 배치해 놓고 이 길로만 지나가라고 얘기하면 여러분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것저것 다 허락하지 않았어요. 절대 이 땅으로 지나갈 수 없다고 하는 고집에 사로잡혔습니다. 이건 자기 생각에 사로잡힌 거예요. 자기 생각에 사로잡힌 겁니다. 그들이 이 땅에 들어오면 반드시 그들이 이 땅을 차지하려고 할 것이라고 하는 그 생각에 사로잡혀서 도무지 그 생각이 조금도 바뀌지 않은 거예요. 합리적인 판단을 잃어버리게 되면 자기 생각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자기 고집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자기 고집이 살리는 게 아니라 다 죽이는 길이었어요. 전부 다 죽이는 길이었어요. 게다가 그 자기 생각에 사로잡힌 고집 때문에 얼마나 여러분 이 헤스본 왕 시혼이 성급해졌는지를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삼십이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혼이 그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하여 야하스에서 싸울 때.
여러분, 싸우자고 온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냥 길을 비켜달라고 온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보니까 백성들을 다 데리고 나와서 어디요? 야하스에서 싸우려고 그렇게 진을 친 겁니다. 쓸데없는 고집이 성급함까지 나왔어요. 성급하게 이들을 그렇게 판단하고 그들과 함께 전투를 벌이려고 대오를 벌였다라는 그런 말씀 아니겠습니까? 결국 그의 완고함은 나라의 진멸로 이어졌어요. 나라의 패망으로 이어졌어요. 안타까운 일이죠. 쓸데없는 고집으로 성급해지는 것이야말로 일을 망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그렇게 망하는 왕들을 오늘 계속해서 보여주고 계세요. 바로가 그랬고 오늘 시혼이 그랬습니다. 여러분, 본보기가 아닐까요? 하나님 앞에서 쓸데없는 고집을 부리지 말고 순종하라고 하는 본보기를 이렇게 보여주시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상대적으로 그들을 보여주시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고집 부리지 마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가져야 되는 마음은 순종이다. 철저하게 여러분, 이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순종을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시혼 역시도 만군의 주가 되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 앞에 그것을 인정하고 엎드렸다면, 순종했다면 아무 일이 없었을 텐데 자기 고집을 세우다 결국 자기 나라까지 다 망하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쓸데없이 고집 부리면 너희도 망할 거다. 우리 안에도 이와 같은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쓸데없이 고집을 부리는 일들이 우리 안에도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걸 위해 한번 우리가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쓸데없는 고집 때문에 손해보지 않은 하루가 되게 해주십시오. 내 삶 가운데 그런 일들 때문에 내가 손해보지 않게 해주십시오. 내가 내 생각에 사로잡히지 않게 하시고 조금 더 합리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사람 되게 해달라고 우리가 한번 이 새벽에는 그것을 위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대신 가지고 있어야 할 원칙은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가 여러분 가지고 있어야 될 신앙적인 원칙들은요, 놓치지 않아야 돼요. 우리 나름의 신앙적인 원칙들마저 놓아버려서는 안 되는 겁니다. 신앙, 우리 신앙, 원칙 없는 신앙, 뿌리채 흔들릴 수 있어요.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과 선조들이 물려준 좋은 신앙의 원칙들을 잘 지켜나가셔야 되는 겁니다. 얼마나 여러분 귀한 신앙의 원칙들을 우리에게 물려주었습니까? 주일을 성수하라고, 하나님 앞에 십의 일을 드리라고 하는 이런 신앙적인 원칙들은요, 잘 지켜나가셔야 돼요. 이것 때문에 한국의 교회들은 부흥성장할 수 있었어요. 만약 그게 없었다면 이 땅의 교회들도 그렇게 부흥성장하지 못했을 겁니다.
그러나 이제 이런 좋은 전통마저 여러 가지 이유로 많이 느슨해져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곳에 계신 분들과 함께 예배에 참여하는 모든 분들, 우리에게 주신 이 신앙의 원칙들, 신앙적인 고집들을 잘 지켜나가셔서 하나님 앞에 칭찬받고 사랑받는 우리 모든 교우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쓸데없는 고집은 버리시고 신앙적인 고집은 잘 지켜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저희를 깨우셔서 기도로 이 하루를 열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새벽을 깨우는 이 모습이야말로 우리 신앙적인 원칙을 따라 살아가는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이 새벽에 함께 하신 모든 분들, 그리고 이 모든 예배 가운데 여러 통로로, 온라인으로 또 여러 모양으로 함께 하시는 우리의 성도님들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이 신앙의 원칙들을 잘 지켜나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곳에 우리 영혼이 살아나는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의 선조들, 믿음의 선조들이 좋은 신앙의 전통들을 우리에게 물려주었습니다. 이 신앙의 원칙들은 잘 지켜나가야 된다는 고집을 우리가 꺾이지 않게 하시고 잘 간직하여서 우리의 후손들에게 이 신앙적인 원칙들을 잘 물려줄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안에 큰 유익이 있습니다. 큰 은혜가 있습니다. 신앙의 원칙을 잘 지켜나가는 그곳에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와 유익이 있다는 것을 잊지 않게 하시고 언제나 그것을 지키는 것에 우리의 마음과 뜻을 다할 수 있는 우리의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러나 우리가 버려야 될 것들이 있다면 버리게 하시옵소서. 잘못된 고집들이 있다면 그 모든 것들은 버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헤스본왕 시혼처럼 잘못된 고집을 부리다가 자신의 나라까지 다 망친 그런 사람이 되지 않도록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잘못된 고집이 있습니까? 아집이 있습니까? 이 모든 것들 하나님 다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생각에 사로잡혀서 고집스럽게 그렇게 행하다가 다른 사람들까지 위험에 빠뜨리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사고를, 우리의 생각을 유연하게 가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모든 이야기들의 마음과 생각이 열려져서 우리의 사고가 유연한 가운데 우리가 가야 할 그 길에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고집으로 다른 사람까지 어려움에 빠뜨는 일이 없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잘못된 고집은 다 내려놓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열어 늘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쫓아 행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하루도 우리의 교우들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함께 하셔서 이 하루도 우리의 사랑하는 교우들의 삶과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때에 건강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그 모든 가정을 평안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교회도 평안하게 하시옵소서. 우리 교우들의 일터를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셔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거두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영광 올려드리고 이 하루를 다 마치고 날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하루를 잘 살게 하셔서 감사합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에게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침에는 희망을 주시고 점심에는 노력을 주시고 저녁에는 감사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희망으로 시작하고 애쓰고 노력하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그 끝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이 하루를 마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오니 사랑하는 교우들의 하루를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하시고 축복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놀라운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아름답게 주님께서 세워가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더 아름답게 세워 주시옵고 믿음의 세대가 일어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구원의 방주 역할을 감당하여서 이 시대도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 교회를 통하여 구원을 얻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얻고 말씀을 얻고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성령의 충만을 경험하는 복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위에 역사하시는 하나님, 우리 교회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 위에 폭포수처럼 임하게 될 줄로 믿사오니 오늘도 함께 하시고 내일도 함께 하시고 날마다 이곳에 함께 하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나라 지켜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나라 참으로 여러 가지 문제로 어지럽고 그리고 하나님 힘든 가운데 있사오니 주님께서 이 모든 문제 위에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가 온전히 하나 되게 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서로를 그렇게 바라볼 수 있는 눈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나라가 하나 되어져서 더욱더 하나님의 나라로 복음 들고 땅끝까지 나아가는 복된 나라가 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경제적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도 많습니다. 주님, 그들에게 길을 열어주시고 그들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환우들을 이 하루도 지켜주셔서 건강을 되찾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 모든 질병이 다 떨어져 나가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 교우들이 있습니까? 가정들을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살펴주시고 그 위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탁드리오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각자의 자리에서 계속 기도하시겠습니다.